여기 오직 쌍권총을 들고 수백 명의 일본 경찰과 홀로 다이다이를 뜬 미친 상남자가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사업적 성공을 일궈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독립운동에 투신하여 전 재산과 심지어 자신의 생명까지 바친 이 사람은 우리의 위대한 영웅 김상옥 선생입니다. 3.1 운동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에 투신하게 된 그는 자신이 운영하는 철공소 직원들과 함께 대량으로 태극기를 제작해 시위에 직접 참여했고, 선생은 본인이 직접 신문을 발행해 독립운동의 소식들과 그에 대한 열기를 고취시켰습니다. 그러나 선생의 이러한 노력들이 모두 일제에 의해 철저히 무산되자 선생은 평화적인 방법만으로는 그 한계를 뼈저리게 절감한 후 대신 직접 일제를 타격하는 무력투쟁에 가담하게 됩니다. 선생은 그렇게 암살단을 조직해 일본 매국노들에 대한 숙청을 기도했고, 의열단에 가입 후 일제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기 위해 독립운동가들을 검거하고 고문했던 종로경찰서의 폭탄을 투척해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거사를 마친 후 여동생 집에 숨어 차분하게 다음 거사를 준비하던 선생은 일제 경찰에게 은신처가 발각되자 선생은 인근 가옥의 지붕을 타고 넘나들며 무장한 수백 명의 일경과 무려 3시간 반 동안이나 총격전을 벌여 16명 이상의 일본 경찰을 죽이거나 상처를 입혔습니다. 치열한 격전 끝에 총알이 떨어지자 김상옥 선생은 마지막 남은 총알을 자신의 머리에 쏘아 순국하였는데, 이때 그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대한독립만세였습니다. 그때 선생의 나이는 34세로 가족이 시신을 거둘 때 몸에는 11발의 총상이 있었고, 선생은 죽는 순간까지도 두 눈을 뜨고 이를 악문 채 사망하셨다고 하니 죽고 나서도 독립운동을 하고자 하는 선생의 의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